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이 두산에너빌리티 알아볼 건데요. 자, 바로 수급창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외국인 기관들, 자, 미친듯이 사고 있는 종목이에요. 특히 외국인, 자, 외인들 같은 경우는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매수하면서 이 두산이 상승, 자, 두산이 상승할 거라는 거에 베팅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. 이런 외인 기관들의 강한 매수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보시다시피 여전히 큰 박스권, 자, 큰 박스권 중에서도 하단 부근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니까 충분히 두산이 투자의 메리트, 자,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. 자, 하지만 이 두산이라는 기업 현재 공매도, 자, 공매도가 급증하고 있어요. 기간별 공매도 순위만 봐도 현재 이 공매도 1위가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예요. 그만큼 이 공매도가 활발해지면서 주가의 상승, 자, 주가의 상승을 누르고 막고 있다는 거예요. 사실 이 공매도 물량들 주가를 눌러서 수익을 챙겨가려는 것보다 이 서서히 두산에너빌리티라는 기업이 호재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고, 뒤에서 말씀드릴 거긴 한데 지금 이 원전 관련 소송 걸려 있는 것도 좋게 끝날 것 같으니까 이 주가를 누르고 물량을 확보하려는 것 같아요. 이 공매도 쳐서 개인들 신용 털어내고 반대매매 나오게 하고 이 자기들이 물량 가지고 수익 보려는 거죠. 이런 내용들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최근 뉴스부터 한번 살펴보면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두산밥캣의 지분, 자, 500만 주, 이 500만 주를 매각하면서 2,995억 원을 확보했다고 하는데, 자, 현재까지 조금 수정되긴 했어요. 자, 공시 한번 봐보시면 제가 써드릴게요. 기존 2.97%, 자, 2,995억에서 자, 2.74%, 2,760억 원으로 정정됐어요. 자, 그래도 이 지분 매각 블록딜을 통해서 이 3천억 원 가까이 자금을 만든 거예요. 뭐 두산 밥캣에게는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 있겠지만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는 호재인 내용인 거고요. 이 두산 밥캣 지분을 팔아서 이 에너빌리티 신사업, 자, 신사업에 투자하려고 이 자금을 확보한 거잖아요. 자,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커야지 이 두산 밥캣도 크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 밥캣에 투자 중이신 분들도 너무 걱정할 만한 상황은 아닌 거고요. 그리고 이 정도의 지분을 정리해도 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두산 밥캣의 최대 주주예요. 매각을 했어도 이 40%가 넘는 지분 가지고 있고요. 사실 이번 블록딜은 악재보다는 호재에 가깝다고 봐도 무방하죠. 현 사업에 치우치지 않고 신사업, 자, 신사업 투자를 위해서 이런 모습 보여주는 건 굉장히 좋은 행동이에요. 지금 이거 두산밥캣 블록딜 통해서 자금 만든 거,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소사업에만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수소사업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신사업에 투자하려고 만든 거예요. 어떤 것들 있는지 뒤에서 설명드릴 거고요. 뭐 어찌 됐든 간에 저랑 비슷하게 이 두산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브랜드 평판 무려 1위를 달성했어요. 이 80개가 넘는 기계 상장 기업 중에서 1위를 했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. 당연히 이 평가 기준에는 이 시장 가치, 자, 시장 가치나 뭐 재무 가치, 이런 중요한 것들이 많으니까 1위를 했다는 건 그만큼 안정, 자, 두산 에너빌리티가 안정적인 기업이라는 거죠. 이 투자의 메리트, 자, 투자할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. 이거보다 더 중요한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주식시장에서 자, 수익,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무조건 정보예요, 정보. 이 A라는 기업이 어떠한 사업, 자, 어떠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, 실적 발표는 언제 하는지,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사업 성과는 어떤지 무조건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오르니까 따라 사고 떨어지니까 파는 건 지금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. 만약에 내가 산 A라는 주식이 이유도 없이 막 떨어져요. 그런데 뭐 뉴스, 자, 뉴스도 안 나오고 왜 떨어지는지 모르는데 계속 떨어져요. 그러면 불안해서 파실 거잖아요. 그런데 이미 나는 재료를 알고 매매를 했다, 이 정보들을 알고 매매를 했다. 그러면 지금 뉴스 없이 떨어지는 거 일부러 주가 누르는 거다, 곧 다시 급등 나온다 생각하고 버틸 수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미리 정보를 선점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 투자하려는 기업의 신사업이나 뭐 진행 중인 사업 과정 공개, 이 실적, 자, 실적 발표일 등 이 스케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만약에 A라는 기업이 있는데 뭐 며칠에 이거에 대한 발표회가 있다. 그런데 현재 주가는 아무 변동이 없다. 그렇다면 매수 타점이 되는 거겠죠. 자, 그리고 이 발표일에 부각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수익이고 안전 투자인 거죠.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고 있는 건 이 A라는 주식이 갑자기 급등을 해요. 거래량도 계속 실리고 막 움직여요. 당연히 사고 싶죠. 그런데 이 뉴스까지 나와요. 뭐 특징주, 자, 특징주 하면서 어떤 것 때문에 부각받아서 상승 중이다, 이런 거 나오면 그때 따라 사죠. 이미 정보 알고 미리 들어간 사람들 팔 때 돼서야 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보시다시피 기업 일정, 뭐 며칠에 어떤 기업이 임시총회를 하고 사업을 발표하는지, 아니면 뭐 액면 분할이나 유상증자, 무상증자 어떤 기업이 언제 진행하는지 다 정리해놓은 자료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당연히 실적 발표, 자, 보시다시피 실적 발표 일자도 정리해놨고요. 이 7월부터는, 자, 7월부터는 2분기 실적 발표 시작일인 거 아시죠? 무조건 미리 받아보시고 준비하셔야 돼요. 이렇게 정리해놓은 자료들만 가지고 있어도 자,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거예요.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 보이실 텐데, 자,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, 정보라고만 남겨주시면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고요. 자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사실 이번 지분 매각보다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거냐? 바로 이 두산, 자, 두산이 에너지 솔루션과 함께 폐배터리 사업에 대해서 협력을 하기로 한 내용이죠. 이거 집중해서 들으셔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. 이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커져갈 수밖에 없죠. 자, 미래에는 내연, 자, 내연 기관차들 다 사라지고 뭐 전기차, 수소차, 2차 전지차들만 돌아다닐 거예요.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환경, 자, 환경 규제에 대한 문제가 커지면서 이 폐배터리 사업은 무조건 폭발적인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름만 알면 다 알만한, 자, 이 국내 대형 기업 LG와 두산이 손을 잡았다. 이건 엄청난 사업이라는 거예요. 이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국내의 대표적인 배터리 기업이다 보니까 말할 것도 없고, 자, 최근에는 이 중국의 기업과 합작 법인, 이 법인을 설립하면서 배터리 광물 확보 사업에도 참여를 했고, 여기에 더해서 LG화학과 함께 이 북미에서도 최대 규모 폐배터리 업체인 이 라이사이클에도 지분 투자를 했어요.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지난해 폐배터리를 재활용해서 탄산리튬을 추출하는 기술을 자체 개발하면서 이 폐배터리 사업에 진출을 했고요. 자체 기술이기 때문에 어디에 수주를 맡기거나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건 굉장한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. 그만큼 대형 기업들도 이 폐배터리 시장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건데, 자, 이 폐배터리 시장에 뛰어든 대형 기업 두 개가 협업을 한다면 어떤 기업이 와도 모자란 게 전혀 없겠죠. 현재 국내 배터리 3사, 뭐 LG 에너지 솔루션, 뭐 SK온, 삼성 SDI, 이런 대형 기업들이 모두 폐배터리 사업에 뛰어들었는데, 최고 기술력을 보유한 이 두산, LG에너지 솔루션이 손을 잡는다면 폐배터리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을 거라는 거예요. 자, SK나 뭐 삼성 같은 경우는 원래 이 국내 협업사가 있었어요. 하지만 LG는 없었는데 그게 바로 이번에 두산이 된 거죠. 이런 엄청난 호재가 이제 시작됐는데 주가가 폭등을 했나요? 아니죠. 바로 지금이 이 저점 매수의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현재 뭐 2차전지, 전기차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면서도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은 왜 아직까지 엄청난 상승을 못 보여준지 아시나요? 아직까지 이 폐배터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래요. 이 전기차 이제 많이 팔리기 시작하고 성장하고 있어요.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교체 주기가 5년 정도예요. 5년. 이제 내년 정도부터는 이 1세대 전기차부터 폐배터리 미친 듯이 나올 거예요. 지금 전기차 시장 엄청나게 크고 있어요. 자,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흑연 관련주들이 폭등을 했는데, 그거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흑연 부족하다고 품귀 현상으로 오른 거라고 하죠. 자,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유럽연합에서도 최근 배터리 핵심 원자재에 대해서 이 재활용 의무화에 나서면서 전 세계적으로도 이 폐배터리 시장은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자, 현재까지 이 세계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가 7천억 원이에요. 7천억 원. 자, 7천억 원이라고 하는데 2030년에는 무려 이 12조까지 늘 거라고 하고 2050년에는 무려 이 600조 원까지 성장할 거라고 해요. 이게 바로 지금 이 두산 저점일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가 되는 거겠죠. 자, 현재가 폐배터리가 쏟아지는 시점이 아닌 만큼 당장에는 이 폐배터리 동맹이 사업성이 떨어지지만 미래를 위해 투자하기에는 지금이 가장 적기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이름만 알면 다 아는 두 기업이 동맹을 했잖아요.
안 그래도 제가 예전 영상부터 말씀드린 건데 지금 주식시장에서 투자할 거라면 이 폐배터리 섹터 꼭 보라고 말씀드렸어요. 어쩔 수 없이 클 수밖에 없는 사업이고 실패할 수가 없는 사업이에요. 그런데 대형기업 두 곳이 손잡은 폐배터리 사업이고, 뭐 두산 같은 경우는 이 원전이나 뭐 수소 사업 이런 본업 또한 탄탄하게 가지고 있다는 건 욕심이 날 만한 기업이고 투자할 만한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. 하지만 여기서 아셔야 할 게 한 가지 있어요. 자, 차트 한번 봐보시면 이 10조 원이 넘어가는 대형 기업치고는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죠. 하나의 큰 박스권으로 보자면 뭐 대충 15,000원에서 25,000원 사이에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어요. 이 박스권 안에서도 위로 아래로 자 20%에서 30%씩 계속 움직이고 있죠. 그만큼 떨어져도 오르고 올라도 떨어지고 이 박스권에 갇힌 종목이라는 거예요. 이 미래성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? 물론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공매도 때문인 것도 있지만, 자, 기사 한번 봐보시면 이 소송 리스크, 바로 이 지적 재산권에 대한 소송 때문이에요. 자, 누가 뭐라 해도 이 두산, 자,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 우리나라 원전 대장주죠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의 상승을 막고 있는 건 바로 이 미국 원전회사인 웨스팅하우스가 한국형 원전의 기술에 대한 지식재산권을 주장하면서 이 소송을 냈기 때문이에요. 이게 지금 두산의 상승을 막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 거예요. 이 공매도와 이 소송, 뭐 지금까지 나온 걸로 봤을 때 이 소송 같은 경우는 합의로서 끝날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확정된 건 없어요. 만약에 이게 해결된다면 제가 보여드렸던 박스권, 자, 박스권 돌파는 상승 충분히 나올 거예요. 거래량도 보시면 막 엄청나게 잘 나오는 날, 엄청나게 안 나오는 날이 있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그냥 일정한 정도로 잘 나오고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이 두산이라는 기업에 투자를 하면 이 미래성, 자, 미래성은 보장되어 있고 안정적이겠지만, 자, 이 박스권 안에 갇혔다는 뜻이 이 수익률, 자, 수익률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을 거다. 자, 이 장기 투자할 경우에는 계속 비슷한 수익률 정도가 유지될 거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매매를 할 때 하더라도 이 매수, 자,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걸 반복하면서 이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 종목인 건데요. 당연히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판단하기 어려우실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제 번호, 자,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, 자, 평단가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매매 가격에 따른 이 매수 매도 타점, 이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연락 남겨주시면 타점뿐만 아니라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게 이 두산 관련된 자료들, 자, 정리해놓은 자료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이번 소송이 합의로 끝나게 되면 다시 전고점, 자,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거고, 이 LG 에너지 솔루션과 이 폐배터리 사업 동맹으로 확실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사업을 가져왔지만, 일단 이 소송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어떤 호재들이 나온다고 해도 이 리스크 때문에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박스권, 자, 박스권 돌파는 힘들 거라는 거고, 국내 대표 원전 기업인 만큼 이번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자, 재건 사업을 하겠죠. 전쟁이 끝나게 되면 자, 그때 국내 원전 대표 기업으로 두산이 참여를 하면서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기대감, 그리고 이 대형 원전에서 SMR, 이 소형 모듈 원전으로 이어지는 중장기 방향성으로 이 원전 부문 기업 가치는 우상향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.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만 정리해서 봐도 지금 시장에서는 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 두산이라는 기업이 자, 리스크보다는 자, 메리트, 투자의 메리트가 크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외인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 중에 있는 거겠죠. 자, 이러한 세세한 내용들, 자료들 정리해 놓은 거 위에 보이는 제 번호, 자, 위에 보이는 제 번호 뭐 숫자 1번, 문자 1번 또는 두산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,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연락 남겨주세요.